나 줄자 여기 있나?
애기, 꽁 어디 또 꽁?
여기 없네.
꽁.
이게 없어. 빨리 어디다 내불었는지 불어.
애기, 꽁 어디 갔다 꽁?
이 소리도 안 들림. 야, 내가 이러고 있는데 지금 어이가 없네.
꽁 거기 있다?
응.
아, 언니 찾는 거 보려고 열심히 찾으래. 본다고. 어, 찾았다. 아, 찾. 네가 도로 갖고 들어.
<laughs> 자석, 자석.
오, <laughs> 찾았다, 애기야.
똥고양이. 또 집어넣지 마라.
어?
애기!
어디 갔죠?
애기!
꽁 어디 갔다? 거기 있죠?
아, 들어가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?
그러니까. <laughs> 거기 있대. 아이, 안 나오네.
아, 들어가는 게 진짜 웃기네. 들어가는 폼이.
어, 얼굴로.
응.
안 나온대. 언니가 꺼내줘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, 나오겠다, 나오겠다, 나오겠다. 할 수 있어. 오, 꺼냈다. 오, 오.
우와, 잘했어요, 우리 애기. 아이, 아이, 잘했네.
대박 고양이. 어, 어? <laughs> 대, 대자부? <laughs> 대자. 애기! 어디가 또? 몰라? 콩 어디가 또 콩? <laughs> 한숨 쉬는데?
꺼내줘.
자꾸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, 왜?
자꾸 집어넣어. 취미인가 봐. 애기 뭐함? 어?
음.